네, 안녕하세요. 조도현입니다. 오늘은 벙커샷 하러 왔습니다. 자, 벙커샷 거리 맞추기 되게 힘들죠. 근데 여러분들이 거리를 못 맞추는 이유 중에 하나가 쉽게 쉽게 공이 잘 싹 떠서 나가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드는 방법 하나만으로도 확실히 공이 채가 땅에 박히지 않아서 공이 뿡뿡 뜨는 방법을 얘기할까 해요. 자, 백스윙은 어떻게 드는 거냐? 가장 쉽고 빠른 거는요, 저희는 이렇게 연습을 시켜요. 제가 모래를 이만큼 한삽 펐어요. 이 모래가 하나도 안 쏟아지고 내 왼쪽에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자, 천천히 하다 잘못해 가지고요, 저 가리킬 때 머리에 막 흙도 되게 많이 쓰고 그랬단 말이에요. 자, 요 요령이에요. 요렇게 천천히 한다고 떨어지지 않고요. 자, 빨 조금 빠른 속도로 이렇게 해도 다 왼쪽에 가잖아요. 자, 요것은 뭐냐 하면 클럽 페이스를 열면서 젖히면서 들면은 돼요. 자, 일단은 방카 가서 이걸 먼저 해보세요. 시간 되면 이걸 먼저 해보시고요. 이렇게 잘 되는 방법이 돌리고 제치고 돌리고 제치고, 바로 이 돌리고 제치고예요. 헤드를 뒤로 돌리는 거 하나, 헤드를 클럽 페이스를 여는 거 하나. 그러면 어, 요즘에 레슨 프로그램 보면 왼손등이 내 얼굴을 봐라 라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쫙 잘 열려졌기 때문에 내 얼굴을 보고 있는 거고요. 이 방카샷에서 공을 내가 많이 띄우고 싶은 사람은 더 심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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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더 젖혀준다는, 내 얼굴을 본다는 이 느낌을 가지면 공이 더 잘 뜰 거고요. 조금 거리가 멀리 있는 샷들은 조금 내 얼굴과 손등이 멀어진다라는 느낌을 가지면 페이스가 조금 더 얇게 들어가고 닫혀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먼 거리를 칠 수 있다라는 거. 자, 한번 쳐볼게요. 모래를 퍼서 왼쪽으로 옮기는 듯한 이런 백스윙의 느낌을 가지고 모래를 퍼서 왼쪽으로 옮겼으면 그러고 친다. 이 느낌만 가져도 공이 굉장히 잘 뜨거든요. 자, 그러면 거리는 어떻게 맞추는 것이냐. 지금 여기가 한 십삼 미터, 십사 미터 왔어요. 일반적인 어프로치 십삼 미터를 친다. 요 정도 치면 갈 거예요. 그쵸? 곱하기 사. 그러면 아, 거리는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여기서 곱하기 사면 한 십 미터만 잡고 사십 미터 정도를 친다는 기분으로 탕 치시면 돼요. 그러면 거리 맞추기가 이렇게 쉬워집니다. 그러면 십 미터가 남았을 때는 곱하기 사니까 사십 미터가 되네요. 간혹 이런 질문도 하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삼십 미터 남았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삼, 네 배라고 하니까 백이십 미터 친다고 치면 되겠네요. 그러는데 샌드로 백이십 미터 안 가요. 근데 그걸 백이십 미터 친다고 스윙해봐야 절대 가지 않겠죠. 삼십을 넘어가서는 어프로치를 한다고 하는 거고, 또 혹은 더 긴 벙커샷을 하면 제가 그 방법은 나중에 다시 레슨을 할 겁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십에서 한 십오 미터 안짝 그 정도 캐리면 이 세상 어느 벙커든 그린 주변 벙커는 다 정습니다. 자, 돌리고 젖히고 그 다음에 내가 보내고자 하는 실거리 곱하기 네 배의 힘, 그것만 머릿속에 생각하면 홀컵까지 방향 거리를 맞추고 공이 뽕뽕 잘 뜨게 하는 방법 중엔 최고라고 생각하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